네, 안녕하십니까. 일간경인TV 부동산 전문 기자 박세경입니다. 오늘은 일간경인TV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부동산 채널도 한번 운영해 보려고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부동산 이슈는 광명동 아주 유명한데요. 뉴타운으로 유명합니다. 광명동 뉴타운이 분양가 상한제 김현미 장관이 이렇게 발표한 이후 어떻게 돌아가고 있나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광명 뉴타운에서 이제 김현미 장관이 민간 택지에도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겠다 이 발표 이후 저희 간간이 16구역 에코 자이 위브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일반 분양이 다 이제 완료가 돼서 위험성이 없기 때문에 16구역만 거래가 되고 있는데 거래량이 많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관리처분 끝나고 이주가 끝나면 재개발은 매물이 잠기기 때문에 매도 수요가, 아니, 매도는 있어, 매도 물량이 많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거래는 많이 없지만 그래도 간간히 거래되는 곳은 16구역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16구역만 해야 되냐? 그건 아니잖아요. 숨겨진 투자처가 한번 살펴볼 이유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15구역 얘기를 조금 드릴 겁니다. 15구역이 철산 7단지와 광명 뉴타운 15구역이 8월, 그러니까 2019년 8월에 일반 분양을 이제 예정되고 있는데요. 이제 오늘 발표, 한 이틀 전에 발표했는데 철산 7단지는 이제 광명에서 재건축으로 대장주에 속하고요. 그 다음에 15구역은 대장은 아니지만 이제 점차적으로 광명 뉴타운에서 두 번째로 이제 분양을 하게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작년에 2018년에 광명 지역이 고분양가 관리 지역으로 된 이후에 이제 15구역이나 7단지도 그 허가 규제를 받아서 운영을 하게 돼 있어요. 운영을 돼 있는데 이제 초점이 그러면 과연 지금 시점에 분양가가 얼마나 될 것이냐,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윤곽이 잡혔는데 1년 전에 철산 주공 4단지 재건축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광덕초교 옆에 있는데 이게 이제 지도가 잘려서 안 보이죠? 한번 여기가 2200 정도 했어요. 일반 분양가가. 그래서 이제 여기 뒤에 있는 철산 주공 7단지가 여기보다 4단지보다 더 많이 받으려고 일찍 분양을 할 수 있는데 일부러 기다렸어요. 기다렸습니다. 110%까지 받으려고 여기 기준에. 그러니까 한 2400까지 끌어올리려고 했다가 이제 허가 규제가 조금 이제 어떻게 보면 강화가 돼서 105% 그 정도 수준의 이제 분양을 이제 거의 예정된 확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상대로면 한 2300 정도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는 그러니까 인근 1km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는데, 도대체 그러면 이 15구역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 비교 대상이 16구역, 그 다음에 약 1km 떨어진 4단지하고 이제 비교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200, 그 다음에 에코자이브 16구역이 1750, 그 평균 가격인 한 2000대에서 이제 분양을 하려고 이제 준비 중입니다, 이게. 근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인데, 과연 이게 2000에 일반 분양을 해서 메리트가 있을까? 그거는 이제 제가 생각해 봤는데, 여기가 지금 비교 대상이 여기 한진 해모로입니다. 이게 지금 7년 차 되는 아파트인데 유명한 사람 많이 살고 있어요. 여기도 광명동에서 신축이 워낙 없기 때문에 여기 박현빈이라고 트로트 가수도 살고 있고 그렇다고 얘기는 들었습니다. 저는 여기 입주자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그래서 번외 얘기고요. 이게 25평짜리가 해모로가 기준으로 한 5억 5천 합니다. 지금 시세가. 그러면 이게 평당 2천에 분양하면 25평짜리가 5억이잖아요. 그러면 확장하고 하면 이거하고 같아진다는 얘기인데, 제 생각엔 지금 이 시점에 이걸 분양하면 메리트가 없어서 2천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일반 분양이 많이 이제 성공적으로 안 될 것 같습니다. 2천을 해도. 그러면 메리트가 있는 가격이 오려면 제 생각은 1900 밑으로 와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일반 분양 피가 있으니까 접근하지 않겠느냐, 적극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16구역하고 14구역하고 15구역하고 비교를 할 수 있어요. 거의 같은 시기에 이제 나타나는 그런 단지인데요. 1등, 2등, 3등으로 이제 분양을 할 겁니다. 근데 주목할 거는 1등, 2등, 3등 다 조합원 분양가가 1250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1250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그리고 일반 분양가가 많이 오르는 차이가 많은 데가 분양이 더, 아니, 저기 사업성이 좋은 거고요. 많이 차이가 안 되는 거는 사업성이 나쁜 겁니다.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16구역, 14구역이 사업성이 좋아요. 15구역은 좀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떨어지는 이유는 이제 너무 이제 시간이 delay 되다 보니까 다음에 2탄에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15구역, 16구역이 아직까지는 이제 조합원 입주권을 이제 구매해서 접근하기에는 아직까지 괜찮다. 광명이. 여기까지만 간단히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2부에서 조금 더 정확한 얘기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